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잠언 구 장 일 절로 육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이렇게 두 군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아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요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지혜 있는 여인이 부르는 장면입니다. 지금 읽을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미련한 여인이 부르는 소리입니다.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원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지혜를 여인에 빗대고 있습니다. 지혜의 여인과 미련한 여인이 똑같은 구조로 일 절에서 육 절은 지혜 있는 여인이, 십삼 절에서 십팔 절은 미련한 여인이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지혜 있는 여인이 집을 마련하고 집안에 잔치상을 베풀고 성중 높은 곳에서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지혜 없는 자에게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라. 결론은 육 절에 있습니다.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지혜는 인생길 가는 사람들에게 어리석음에서 돌이키라고, 지혜 없음에서 돌이키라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길이든 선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 선택하는 길은 어떤 이는 지혜로운 길을 선택하고 어떤 이는 어리석은 길을 선택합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여인이 등장하는데 한 여인은 지혜로운 여인이고 다른 여인은 어리석은 여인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이 사람들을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나님과의 관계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상을 갖추고 그랬습니다. 일곱 기둥의 집이란 흔들림이 없는 안전한 집, 완전한 만족을 주는 참된 안식처를 뜻합니다. 그곳에 와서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하나님께서 마련한 안식처에 와서 하나님께서 마련한 음식을 먹고 하나님께서 마련한 복된 영의 양식을 먹고 생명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지혜 있는 여인이 차려놓은 잔치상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건강한 음식, 건강한 영혼, 건강한 삶을 주는 그런 음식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창녀는 이방신을 섬기도록 유혹하는 자로 묘사됩니다. 반면에 신실한 여인은 자기 남편, 자기 아들들을, 자기 자녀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인도하는 여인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 육 절 지혜 있는 여인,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우리 인생을 부르는 여인입니다. 지금 분명히 한쪽에서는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상을 차려놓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하나님이 베푸신 상으로 들어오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반면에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어리석은 여인, 미련한 여인, 사탄의 꾀임에 우리를 유혹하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똑같이 잔치상을 벌여놓고 행인들을 부르는데 행인들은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이라 그랬습니다. 자기 길을 잘 가고 있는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잘 살고 있는 사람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 악하고 간사한 여인은 사실은 음식을 차려놓은 것도 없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집은 기둥도 없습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지혜 있는 여인은 정성껏 진실한 잔치를 마련하여 제공하고 있으나 이 미련한 여인은 도둑질한 음식으로, 독 있는 썩은 음식으로 손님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손님을 사망으로 인도합니다. 악한 여인의 속삭임입니다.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이는 사람을 유혹하는 사탄의 음성이요 음녀의 음성입니다. 함께 누군가를 속이며 불의를 행하자는 제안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 음녀의 음성을 듣고 따라갑니다. 세상 신들을 섬깁니다. 그래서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간다 그랬습니다. 지옥으로 떨어질지 모르고 고통으로 떨어질지 모르고 이 음녀의 소리, 미련한 여인의 소리에 귀 기울여서 다른 신을 섬기고 악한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길을 가는 인생입니다. 어떤 길로 갈지 늘 선택해야 되는데 지혜 있는 여인이 부르는 소리가 있고 미련한 여인이 부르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그 갈림길을 만났을 때 어느 곳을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지혜 있는 여인의 길, 지혜 있는 여인의 부름에 응답해야 되는데 때때로 우리가 그렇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교만, 우리의 거만, 우리의 욕심 때문입니다. 음녀가 부르는 소리가 당장 달콤해 보이거든요. 지혜 있는 여인이 부르는 것은 너무 평범해 보입니다. 너무 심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익사이팅하고 뭔가 재미있고 달콤한 길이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길 같지만 잘못하면 거기에 유혹의 손길이 있습니다. 음녀가 부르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에도 그저 묵묵히 하나님께서 부르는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돼 있는지 생각하며 가면 됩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어떤 유익이 있는 것 같고 어떤 재미가 있는 것 같고 통쾌함이 있는 것 같은 그런 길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는 안전한 길, 생명의 길 발견하고 가야 됩니다. 우리 샘터교회 성도들은 다 그런 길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사망의 길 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지혜의 말씀으로 지금도 목이 터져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가장 깊은 지혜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의 길 가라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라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에 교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길, 지혜 있는 자의 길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